자, 여기는 선생님이 미리 체크를 해놨어요. 여기도 일치하지 않는 거를 찾는 거야. 자, 다양한 나이대의 학생들로 팀을 구성한다. 자, consisting of different ages. 그래서 구성하고 있는 이죠. 구성된. 그래서 다양한 여러 나이대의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student development, 아니, develop. 학생들은 이러이러한 기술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presentation skill, 발표, 그다음에 teamwork skill, 뭐 그 협력, 요런 기술을 길러준다라고 나와 있고 limit, 제한이 있대요. 30 students per session, 세션당 30명의 학생으로 제한이 있습니다라고 돼 있는데 자, 참가자의 형제나 자매는 sibling이 형제 자매죠. 자매는 절반 가격이 아니라 지금 30달러가 첫 번째 등록할 때는 100불, 그 다음에 70불이니까 30달러가 할인이 되는 거니까 절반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얘가 답이 돼야 돼요.